어느덧 구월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 지난 팔월 이십삼일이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시작되는 처서였으니 이미 가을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여전히 날씨가 더운 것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특별히 올 여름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아마 가장 큰 더위를 오랫동안 경험하시면서 고생하셨을 텐데요. 아, 이제 구월이 시작되니까 한결 마음이 가뿐해진 것 같아요. 빨리 가을이 깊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나태하고 게을렀던 우리의 마음들을 다시 한번 추스리면서 이 가을에 어떠한 믿음으로 우리가 무장하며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며 복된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를 또 말씀 속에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될 수 없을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언약에 신실하신 그분이 반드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고 기도하면 억울하고 분한 일도 한나같이 풀려질 것이고요. 솔로몬처럼 부귀 영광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병든 몸도 고쳐주시고요. 더 나아가 죽을 병도 다시 살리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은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갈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출의 은혜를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에서 총리로 오랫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너희 문제 앞에 염려와 걱정 대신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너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바울이 오늘 십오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아멘. 무릎을 꿇고 비노니. 유대인들은 대체적으로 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경우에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따라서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라는 것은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을 원할 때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에스라가 바벨론 귀환 이후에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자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인류의 대속의 큰 그러한 사명을 감당키 위하여 밤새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바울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빈다, 하나님께 간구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절박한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 성도를 향한 간절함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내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지난 여름에 또 나태함과 게으름과 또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일깨우면서 이 가을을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우리는 어떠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가을을 맞이해야 될 것인가? 말씀 속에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며 그리고 하나님께 기쁘시게 드림을 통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축복하심 속에 어떻게 복된 신앙생활을 영해 나갈 수 있는가를 말씀 속에 다시 한번 깨닫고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바울은 속사람의 강건을 위하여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본문 십육 절에 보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말씀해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를 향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첫 번째 내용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강건하게 하다라는 원어의 의미는 힘을 얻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육체의 힘을 얻기 위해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운동을 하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육체적인 강건이 아니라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했죠. 속사람이 뭡니까? 인간의 내적 본질을 구성하는 부분이고요, 성령이 임재하는 곳이고요, 전인격의 변화를 주도하는 곳이 바로 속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자신의 노력과 능력으로 얼마든지 강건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자신의 육신의 건강을 위하여 운동을 하고 뭐 헬스를 하고 또 여러 가지 피트니스를 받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강건한 그런 몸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노력과 능력으로 강건해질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해요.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을 마귀는 싫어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겉사람의 부패, 후패함과 더불어 속사람도 후패, 부패 되어지기를 원해요. 우리의 마음속에 고집을 심어줍니다. 아집으로 교만하게 만듭니다. 잘못된 습관의 노예, 욕심의 노예가 되게 만듭니다. 양심의 감각의 상실을 통해 화인 맞은 사람처럼 우리를 그렇게 돌립니다. 조그만 어려움에도 쉽게 낙심하며 포기하며 좌절하며 절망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는 비결을 성령 충만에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일에 힘쓰는 자, 우리의 속에 있는 영적인 그러한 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사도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중생의 경험을 하거나 또한 여러 가지 신앙의 봉사의 모습 속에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자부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십일조 생활도 하고 뭐 주일도 지키고 또 여러 기관과 구역 속에서 봉사하고 뭐 선교헌금도 하고 가끔 목회자를 욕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에 비해 난 그래도 착해, 뭐 스스로 위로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러나 그러한 사람은 영적으로 어린 아이예요. 속사람이 강건해질 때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담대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질 때 돌로 치는 원수들 앞에서도 담대한 마음으로 순교의 자리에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진 성도가 책망의 설교를 들어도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나를 잘 되라 하신 주님의 채찍질임을 알고요, 시험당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아멘하며 그의 믿음을 키워나갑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진 성도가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요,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이 사랑으로 한마음 되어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이 무릎을 꿇고 빌었다, 기도했다 라는 말 속에 이 기도의 의미를 한번 살펴봐야 돼요. 자, 이 기도라는 한자어는 빌기 빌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기의 소원을 빌어서 그 소원을 이제 신을 달래서 응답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샤머니즘적인 우상 숭배 행위예요.
그런데 기독교의 기도는 번제에서 나온 말이에요. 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다섯 가지 제사 가운데 번제는 흠없는 짐승을 이제 각을 떠서 불에 태워서 연기와 향기로 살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번제예요. 오늘 기독교의 믿음, 기독교의 기도, 그것은 내가 어떤 소원을 빌어서 신을 달래서 그것을 이루겠다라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짐승의 각이 떠질 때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라는 회개의 마음, 짐승의 그 어, 각이 떠진 그러한 것이 태워서 연기가 나고 그리고 향기가 날 때에 내 속에 이제 옛 자아가 죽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새롭게 거듭 태어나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충성하기를 다짐하는 마음을 가진 그러한 소원, 그게 바로 기도예요. 사도 바울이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그래서 그가 에베소 성도들이 다른 어떠한 것으로 그들에게 채워지기를 원하는 것보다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원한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이제 죄사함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확신 가운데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림이 없이 좌절하지 아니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그의 삶을 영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간절함이 바울에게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 아침 바울의 기도처럼 또 가을을 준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를 통하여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는 믿음으로 아름다운 기도의 향, 헌신과 봉사와 충성의 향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강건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이 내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죠. 오늘 십칠 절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라고 말해요. 자, 여기서 계신다라는 이 말은 두 단어의 합성어예요. 즉, 이 카토라는 그런 말은 밑에라는 그런 단어고요. 오이케이라는 말은 산다. 그러니까 밑에 산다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고, 즉 그리스도를 지붕 삼아 그리스도를 그늘 삼아 그 집 아래에 사는 삶, 즉 주님이 나와 동거하는, 동행하는 내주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기분 좋을 때 잠시 내 가운데 있다가 어려움이 있거나 기분이 나쁠 때 떠나는 삶 아니라 우리의 상황, 분위기, 여건, 환경 때문에 있다가 없다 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 그러한 가운데 또 기쁘고 즐거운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상주하시는 상태, 그것이 바로 계신다라는 의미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내주하실 때 우리는 어떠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믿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내주하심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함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아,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 즉 임재, 내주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라고 이야기해요. 자, 여기서 뿌리가 박힌다라는 말은 식물이 뿌리를 땅속 깊숙이 박을 때에 어떠한 가뭄, 어떠한 비바람에도 그것이 죽지 아니하는 삶, 이것을 가리켜요. 또한 굳어진다라는 의미는 이제 확실하게 기초를 놓다. 즉 예수님의 산상수훈에서 말씀한 것처럼 반석 위에 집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보통 때는 잘 견디지만 비바람이 왔을 때에는 모래에 지은 집은 다 무너지지만 반석에 지은 집은 끄떡하지 아니하는 상태, 이러한 상태를 이야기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뿌리가 굳어지고 터가 굳어진다라는 말씀 앞에 사랑 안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사랑의 중요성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 특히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열심도 있어야 되고요, 또 기도도 해야 되고요, 또 봉사도 해야 되고요, 또 말씀의 지식도 있어야 돼요. 다 필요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이가 자라기 위해서 칼슘이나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이나 아니면 비타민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잘 공급받아야 균형 있게 성장해요. 자, 그런데 아무리 좋은 분유든 이유식이든 건강한 어머니의 젖보다는 못해요.
건강한 어머니의 젖만 잘 먹어도 뼈가 튼튼히 자랄 수 있고요, 살이 붙고요, 또 키도 자랄 수 있어요. 경제적인 여유, 외적인 조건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사람을 키우고 자라게 하고 성장시킨다라는 거예요. 옛날 유행가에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아무리 못생긴 여자라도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예. 웃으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세대. 예. 젊은 사람들은 그게 뭐야? 예. 옛날 노래 가운데 그런 노래가 있어요. 사랑을 하면은 예뻐진대. 아무리 못생긴 처녀라도 사랑하면 예뻐진다. 예. 여러분 주변의 자녀들이 갑자기 예뻐지게 느껴지면 아, 이거 사랑하고 있구나. 예. 그렇게 인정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남녀간에 사랑하면 몸을 바쳐요. 군신간에 사랑하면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칩니다. 동료끼리 사랑하면 우정이 되고요, 성도끼리 사랑하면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사랑이 동기가 되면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 무한한 능력을 발휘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사랑의 마술이에요. 누가 많이 봉사하고 누가 많이 헌신하고 누가 많이 희생합니까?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봉사하고 열심내고 희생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뿌리를 내리는 것, 터가 굳어지는 것 중요하지만 사랑 안에 터가 굳어지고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책망받죠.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과 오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 사랑을 가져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사랑을 잊어버리면 이렇게 책망의 대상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돼요. 여러분, 축복이 뭐냐? 저주가 뭐냐? 축복이 뭐 자녀들 잘 되고 또 어, 부자가 되고 또 세상의 명예와 권세를 가진 것이 축복이다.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삶이 저주다. 아닙니다. 축복과 저주의 개념은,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주는 하나님의 관심권 밖에 있는 것이 저주예요.
지난번에 어떤 분이 집사인데 주일날 교회 예배 빼먹고 등산 가다가 발이 부러졌어요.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시험 들지 않고 깨우친 거예요. 야, 주일날 등산 가다가 발 부러진다. 다시는 그 다음부터 제가 잘 관찰해 보니까 주일 안 빠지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불의한 일을 했는데, 양심의 거리끼를 했는데 아무런 문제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건 저주예요, 저주. 하나님이 그래 마음대로 해봐, 네 멋대로 해봐. 그러나 내가 조금 부족하고 실수했는데 단방 어떠한 증상이 나타난다. 그것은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믿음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통해서 이제 주시는 축복을 놓치지 아니하도록 나의 삶을 간섭하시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뿌리를 깊이 내리고 터를 단단히 하는 것 중요한데요. 더 중요한 것은 사랑 위에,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또 터를 굳건하게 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가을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어디서 사랑이 떨어졌는지, 자녀를 향한, 부모를 향한, 또한 부부를 향한, 우리 주변의 친지를 향한, 특히 교회 지체들을 향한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요. 뿌리를 깊이 내리고 기초가 튼튼한 건물처럼 세워져가는 이 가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해야 돼요. 오늘 십팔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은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다. 즉 인간의 지식으로는 헤아릴 수 없는 초월적 사랑이 우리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이 사랑을 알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사랑이라는 것이 뭡니까? 부모가 자녀에 대한 사랑, 연인이나 부부지간의 사랑, 친구 간의 사랑을 들 수 있어요. 자, 그 가운데 가장 귀한 사랑은 부모가 자녀를 향한 사랑이에요. 이것은 희생적 사랑이죠. 가장 고귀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귀한 사랑과 희생을 받고 자라난 자녀들은 건강하게 성장해요. 그래서 어려서 여러분들이 자꾸 자녀들에게 사랑한다, 축복한다, 하나님의 축복이 너에게 임한다, 이런 것을 자꾸 행해야 될 이유는 그러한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건강하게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사랑도 한계가 있어요.
우리 권사님들과 장로님들 카톡 프로필 사진이 어느 순간에 바뀌냐 하면 손주 낳았을 때, 손주 낳았을 때 프로필 사진이 바뀌어요. 그리고 별로 어, 또 관심 갖지 않은 그런 분들이 같이 만나면 그 동영상 틀어놓고, 예, 다 똑같이 성장하고 다 똑같이 자라는데 자기 손주만 유별난 것처럼 천재인 것처럼. 예. 그런데 여러분, 내 자녀 없는, 업으면 가벼워요. 근데 다른 사람 자녀 업으면 무거워요. 내 손주 안으면 가벼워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손주 잠시 안으면 무거워요. 부모의 희생적 사랑도 한계가 있어요. 제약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이것은 초월적인 사랑이라는 거예요. 제한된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부모의 사랑도 제한적인데 그리스도의 사랑은 무제한적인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사실이에요. 이 사랑을 우리가 알 때 속사람이 건강해지고요, 이 사랑을 깨닫고 경험할 때 우리 신앙이 성장하고요, 이 사랑이 우리 가운데 느껴질 때, 그것이 우리 가운데 받아들여질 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요. 제이 차 세계대전이 막 끝났을 때 네덜란드 사람인 유태인 코리 텐붐 여사가 독일에 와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용서와 사랑의 복음을 증거하고 간증하며 다녔어요. 패전의 절망과 그리고 유태인을 학살했던 그러한 독일인들 마음속에 죄책감과 그리고 절망이 있었던 독일인들에게 피해를 받았던 유태인이었던 네덜란드 여인이었던 코리 텐붐 여사의 간증과 말씀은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었어요. 어느 날도 그 지역에 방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의 복음, 이 사랑의 복음을 전하고 난 이후에 강단에서 내려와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코리 텐붐 여사와 악수를 청하고 있었을 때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자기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악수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코리 텐붐 여사의 마음을, 심장을 정지시킨 것 같은 혼란함과 그리고 아픔이 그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몇 사람 건너편에 서서히 다가오는 한 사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자기가 수용소에 갇혀 있었을 때 자기를 성적으로 학대하고 고문했고, 그리고 자기의 모든 가족들이 그 사람에 의해서 수용소에서 다 죽어가는 아픔을 주었던, 고통을 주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코리 텐붐 여사의 마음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서서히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는 저 사람을 나는 손을 내밀어 악수할 수 없을 것 같이 보이는 이러한 마음 가운데 있었을 때 코리벤 여사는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의 복음을 전했는데 저 사람에게도 순종하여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서서히 다가와 자기 앞에 선 그 사람을 향하여 손을 내밀고 악수하는 순간 그의 마음속에 사랑과 용서의 감정이 생겼다라고 후에 간증하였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 사랑을 알고 깨닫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기 원했던 것입니다. 이 사랑은 중생의 경험 있는 사랑만, 성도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이에요. 최근에 우리 모든 환경 가운데 사랑이 식고 또 사랑이 변하죠. 그래서 가정이 깨어지기도 하고요. 사랑의 이름으로 이제 교묘하게 뒤집어 쓴 자기 중심적인 그러한 것들이 다른 사람을 해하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고 있어요. 인간의 사랑은 변합니다. 양은 냄비와 같아요. 금세 끓어오르지만 또 금세 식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아니하고 우리에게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랑이에요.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가정생활하면서 남편이 열심히 땀 흘려 돈을 벌어요. 아내는 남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주 착실하게 가정을 일구죠. 부모가 자녀를 향하여 자기는 쓰지 아니하고 온갖 희생을 다합니다. 자녀를 양육합니다. 자녀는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또 부모님께 효도해요. 친구들 간의 우정을 돈독히 하기 위해서 서로 돕고 또 도우면서 건강한 사회, 나라를 만들어가요. 이와 같이 상대가 나를 사랑하면 나도 그에 반응해서 좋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조건적이고 한계가 있는 인간의 사랑에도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런데 영원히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초월적인 사랑을 경험하면서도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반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께로 받은 그 용서와 사랑의 복음을 우리의 삶에서 얼마나 실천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가을을 앞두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속에 좀 이러한 사랑의 분위기로 바뀌어지는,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화기애애지고 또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숭고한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 세상은 너무나 혼란스러워요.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고 두렵게 하는 일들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우리를 위축시키고 절망시키는 일들이 그리 멀지 않게 날마다 가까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가운데 다가와 있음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삶이 흔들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고의 말씀을 깊이 기억하고요, 우리의 속사람을 다시 한번 새롭게 강건함의 은혜를 경험하고요, 또한 깊이 뿌리를 내리되 또 흔들림이 없는 견고한 가정, 또 우리의 신앙을 세우되 사랑 가운데에 그 모든 일들을 행해 나가시기를 바라고요. 더 나아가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랑에 반응하는 그러한 실천적인 삶을 통해 이 가을 우리의 가정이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그리고 이 나라가 풍성함을 경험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며 또 그 속에 우리의 신앙의 삶도 행복함을 누리며 우리의 후반기를 보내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